아, 여러분 안녕하세요. 오늘 제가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리고자 하는 거는요, 이 조달청이나 공공기관에 어떤 물건을 납품하시고자 할 때에 에, 수의계약으로 납품할 수 있는 그런 인증들 중에 최근에 좀 핫한 것이 있는데요. 그거는 바로 이제 이 재난안전제품 인증과 아, 혁신시제품입니다. 이 두 가지인데요. 이 두 가지를 비교해서 여러분들이 두 가지 제도의 특징을 잘 아실 수 있도록 그 해드리고자 합니다. 에, 우선 재난안전제품 인증과 혁신시제품에서 보면 이 둘 다 이제 물론 말씀드렸다시피 수의계약이 되고 있습니다. 에, 그런데 이 재난안전제품 인증은 관련한 매뉴얼이나 규정에 봤을 때 이게 뭐 특허가 마치 필수인 것처럼 음, 되어 있지는 않은 걸로 보여져요. 그리고 혁신시제품에서는 일반적으로 어, 특허를 예, 동반하게 됩니다. 예. 그리고 다른 특징을 보면 이 재난안전제품 인증에서는 규격서를 제출을 요청하고 있지는 않고요. 혁신시제품에서는 규격서를 제출해야 됩니다. 그리고 또 비교를 해보면 이 재난안전제품 인증에서는 물품번호나 이런 거를 어, 미리 선취득하라고 요청하고 있지는 않고요. 그러나 혁신시제품에서는 이 물품번호고, 어, 조달 물품번호가 좀 요청되고 있고요. 그 다음 이 장터를 보면요. 이 혁신시제품은 예, 별도의 혁신장터가 있습니다. 혁신장터가 별도의 쇼핑몰이 있고요. 예, 재난안전제품 인증은 재난안전제품인증 별도의 그 쇼핑몰이 예, 온리 재난안전만 위한 쇼핑몰은 그 보여지지 예, 않고 있습니다. 예, 특허의 요건에 대해서는 제가 처음에 예, 말씀드린 바와 같이 예, 이렇게 예, 되어 있고요. 그 다음에 이제 그 이 재난안전제품 혁신시제품이 조달우수 제품하고도 조금 관련이 있습니다. 이 조달우수 제품 신청 시에 재난안전제품 인증이요, 에, 가점이 일 점이 있습니다.
또 하나는 또 이 혁신시제품이 이제 에, 공공기관에서 구매를 해주고 그래서 성공 판정을 받고 혁신시제품으로, 혁신제품으로 되고, 그러면 이 성공 판정을 받은 혁신제품에 대해서는 에, 조달우수 제품을 에, 신청하고 할 수 있고, 성공 판정을 받은 경우 신청을 하고 이 심사 기준이 일반 제품에 대해서 심사 기준이 다릅니다. 혁신시제품만을 위한 심사 기준에 의해서 이 조달우수 제품 심사를 받을 수 있는 그런 장점이 이, 있습니다. 에, 그래서 이제 이런 재난안전제품 인증에 관한 그런 그 근거 규정은 재난안전진흥법이나 국가계약법, 지방계약법 시행령 등에서 그 근거법을 찾아볼 수 있고요. 에, 그 다음에 이제 혁신시제품은 이 조달사업법, 조달사업법에 그 규정을 두고 있고, 또 역시 이것도 역시 국가계약법이나 지방계약법의 그 근거 규정을 두고 있습니다. 에, 그래서 혹시 여러분들이 그 기술 인증을 받고자 하신다면 신기술 인증, 신제품 인증 또는 뭐 조달우수 제품 성능 인증을 신청하고 어, 계신다면 에, 최근에 에, 이 국가계약법이나 각종 규정에서 재난안전제품 인증이나 혁신시제품에 대해서 수의계약이나 이런 우선구매를 할 수 있도록 어, 정부에서 지원을 하고 계시니까요. 여러분들 재난안전제품이나 혁신시제품 꼭 시, 어, 신경 쓰시기 바랍니다. 그런데 재난안전제품은 아무거나 할 수 있는 건 아니죠. 재난을 예방하고 또 방지하고 사후적으로 그것도 줄이고 하는 어떤 재난안전과 관련성이 있어야 됩니다. 네. 그래서 예를 들자면은 뭐 화재 예방, 어, 또는 어떤 음, 사고 예방, 또 지진, 예, 또 사고 났을 때 지진 피해를 줄일 수 있는 여러 가지 그러한 것들에 대해서 재난안전제품을 신청할 수 있고요. 혁신시제품 그 접수 대상이 그 혁신, 혁신장터의 공고문에 그 접수할 수 있는 기술 분야들이 정해져 있습니다. 그래서 혁신시제품은 혁신시제품 그 공고를 보고, 어, 거기에 해당되는지를 확인하셔야 됩니다. 그리고 혁신시제품은 에, 공급자 제한형, 수요자 제한형 이렇게 이제 나눠져 있고요. 이 신청 시기는 재난안전제품 인증은 일 년에 한 세 번 정도 있고요. 혁신시제품은 수시로 공고문이 나오고 있습니다. 공고문을 확인해서 그때그때 거-, 거기에 대응을 하셔야 됩니다. 제가 간단하게나마 두 제도의 차이점과 공통점에 대해서 여러분들에게 설명을 드렸고요. 에, 공공기관이나 조달청에 납품하시는 분들이 이런 점 참조하셔서 조금이나마 매출 향상에 도움이 되셨으면 합니다. 제가 간단히 설명을 드렸습니다.